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꼴의 피파 정복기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풀피라고 합니다. 자, 오늘 리뷰할 선수는 최근에 바르셀로나로 온 우리 수비수죠. 첼시에서 바르셀로나로 온 우리 크리스텐센입니다. 네, 여기서 플러스 사를 더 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면은 와, 백십육! 스피드가 무려 백십육 정도의 스피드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로 받고 우리 한번 크리스텐센, 바르셀로나의 피파 온라인 사 안에 있는 치명적인 바르셀로나의 센터백 라인을 구할 수 있을지 지금 당장 한번 만나보러 가겠습니다. 크리스텐센, 야, 크리스텐센! 아니, 최근 들어 바르셀로나가 엘클라시코를 하게 되면은 바르셀로나가 와우, 크리스텐센, 어, 뭐야, 좋은데? 아, 확실히 빠르니까. 어? 어, 쉣! 나이스! 미친! 야, 크리스텐센! 와, 크리스텐센! <laughs> 크리스텐센! <laughs> 오우, 야, 씨, 왜 이렇게 빨라? 아자르? 아무 어떻게. 크리스텐센! 어우, 드록바 상대로 헤딩 끊는 거 뭐 다 끊냐, 얘는. 무슨 애가.